안녕하세요. 동작역사문화연구소 소장 김학규입니다. 다 아시다시피요, 단종 복위운동 과정에서 목숨을 잃은 6명, 그러니까 박팽년, 성삼문, 이개, 하위지, 그리고 유성원, 유응부, 이렇게 6명을 사육신이라고 부르잖아요. 그 생육신의 한 명이었던 남효온이 육신전에서 처음 육신을 소개를 했었고요. 단종하고 그 충신들이 나중에 이제 복권이 되잖아요. 특히 정조 때 장릉에 어정배식록이라고 하는 걸 만들어서 거기 정단에 이제 배향을 할 때 그때 정비를 하는데요. 그때도 육신은 변함없이 박팽년, 성삼문, 이개, 하위지, 그리고 유성원, 유응부 이렇게 6명이었었던 거거든요. 그 변화가 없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우리 엉터리 디지털 동작문화대전 여기에서 상당히 충격적인 내용이 등장해요. 사육신 추모 제향이라고 하는 꼭지예요. 이렇게 쓰여 있더라고요. 현재는 기존 사육신의 김문기를 더해 7인을 사육신으로 인정하고 있다. 따라서 실제로는 사칠신이 되어야 하지만 명칭은 그대로 유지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우리 노량진 사육신 역사공원 사육신묘에 가면 박팽년, 성삼문, 하위지, 이계, 유성원, 유응부 이렇게 6명 말고 또 김문계 묘가 하나 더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육신인가 사칠신인가 의아해하는 그런 사람들까지 이제 등장하는 건데요. 이게 사연이 있어요. 나는 새도 떨어뜨린다. 남자를 여자로 바꾸는 것, 여자를 남자로 바꾸는 것 빼놓고는 다 할 수 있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이게 1970년대 당시에 유신 시절이죠. 그 어마무시한 중앙정보부를 이렇게 표현했던 거예요. 11.6 사건 때요. 당시 중앙정보부장이었던 김재규 기억하시죠? 그 김재규가 좀 전에 이야기한 그 김문기 집안 김녕김씨 종친회 회장도 지냈던 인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요, 김재규의 막강한 힘까지 동원하고 그리고 사이비 역사학자들의 도움까지 받아가지고요, 이 김문기를 사육신의 한 명으로 밀어넣으려고 공작을 한 거죠. 사실 김문기도 사육신은 아니지만요, 단종 복위운동에 연루돼가지고 사육신과 함께 처형된 인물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정조 때 그 어정배식록에 삼중신의 한 명으로 배양된 인물이기도 해요. 그런데 그 1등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 그거 들어보셨잖아요.
1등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
그러니까 또 이걸 적용해보면 사육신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 현실이 이러다 보니까 김문기 집안에서 보면 너무 아쉬울 거 아니에요. 우리 할아버지가 정말 훌륭한 분이었는데 사람들이 기억도 못하고, 그러니까 욕심이 생긴 거예요. 사육신의 한 명으로 우리 김문기 할아버지를 밀어넣어보자. 그래서 유응부 대신에 이 김문기를 이제 사육신에 넣으려고 여러 공작을 했던 거고요. 이게 제법 성공했어요. 1977년에 그 서울시가 이 사육신 공원을 정비하는 과정에서요, 김문기 묘도 사육신 묘에 허묘로 설치하기로 이렇게 결정을 한 거죠.
이 말하자면요, 이 김영식 집안이 가문의 영광을 위해서 역사를 왜곡한 셈이에요. 근데 사육신묘에 김문기의 허묘를 조성하는 데까지는 성공했는데 1978년에도 국사편찬위원회까지 동원해서 아주 중요한 결정을 이끌어내요. 김문기가 세조 때 가려진 육신이다. 되게 놀라운 이야기잖아요. 김문기를 현창해야 한다. 이 사육신묘에 김문기의 허묘를 세우는 게 가하다. 이런 결정을 국사편찬위원회까지 동원해서 이끌어낸 거예요. 그래서 허묘까지 만들어놨는데 문제는 시대가 바뀌니까 국사편찬위원회가 이제 다른 소리를 하기 시작한 거죠. 1982년에 가니까 우리가 언제 그런 말을 했냐 <laughs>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리고 종래 육신은 변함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나중에 2008년에 가도 또 한번 이렇게 논란이 되니까 국사편찬위원회에서 우리의 판단은 변함이 없다. 종래 육신은 변함이 없다는 것은 기존의 사육신이 그대로다라는 뜻이다. 이런 걸 한번 더 발표를 하거든요. 이제 이렇게 되니까 이게 꼬이기 시작한 거예요. 국사편찬위원회 태도가 이제 이렇게 변한 이후에 이 허묘를 그러면 철거할 거냐 말 거냐 이런 논의도 있었어요. 그런데 어쨌든 김문기도 단종 복위운동에 참여했다 처형된 사람이니까 현창해야 하는 건 맞는 거 아니냐 이런 논리로 그대로 둔 거죠. 이러면서 지금까지도 혼란이 이제 지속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이 동작구청이 만든 디지털 동작문화대전, 이건 너무 심해요. 현재는 기존 사육신에 김문기를 더해서 7인을 사육신으로 인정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한 거잖아요. 누가 인정하고 있다는 거죠? 인정한 주체가 누구냐는 거예요. 이건 완전히 사실이 아닌 거예요. 아까 이야기했던 국사편찬위원회조차도 당시에는 외압 때문에 아주 모호한 태도를 취했지만 1982년과 2008년에 이 두 차례에 걸쳐서 이제 김문기는 사육신이 아니다. 이걸 분명히 얘기를 한 거거든요. 이렇게 됐는데도 디지털 동작문화대전, 이게 문제가 있다는 거죠. 더 재밌는 게요. 이 디지털 동작문화대전을 동작구청하고 같이 만든 데가 한국학중앙연구원이라고요. 국책연구기관이에요. 근데 이 국책연구기관이 이 디지털 시리즈를 쭉 내고 있거든, 지역별로. 근데 그것만이 아니라 그 이전에 한국민족문화 대백과사전이라고 하는 걸 만들었었어요. 근데 거기에도 사육신이란 꼭지가 있더라고요. 그 사육신 꼭지는 어떻게 써 있느냐면요. 사육신은 조선 전기 단종의 복위를 도모하다가 발각되어 죽은 6명의 관리이다. 박팽년, 성삼문, 이개, 하위지, 유성원, 유응부 등 6사람을 말한다. 이렇게 써 있어요. 여기에는 멀쩡하게 <laughs> 쓰여 있으면서 디지털 동작문화대전을 만들면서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게 도대체 국책연구기관이 할 태도인가요?
이게 무슨 소리야?
그런데도 이 엉터리 디지털 동작문화대전에서는 심지어는 이게 실제로는 사칠신이 되어야 한다. 이젠 다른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전에는 유응부를 김문기로 바꿔야 한다 이렇게 주장했다가 이제는 유응부를 부정하지 못하니까 김문기까지 포함해서 7명이 본래 충실한 신하였다. 그래서 사육신이 아니라 사칠신이었는데 사육신으로 잘못 알려졌다. 이런 논리가 돼버린 거예요. 처음 논리하고 사실은 다른 논리가 돼버린 거죠. 그런데도 이거 잘못되었다. 고쳐라. 이렇게 제가 네이버 지식백과에 문제 제기를 했더니요. 이 한국학중앙연구원이 어떻게 나온 줄 아세요? 어떤 근거도 제시하지 않은 채 받아들일 수 없다. 못 고치겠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제가 동작구청에 문제 제기했어요. 당사자인 동작구청은 이 사실을 알고 있느냐? 이거 그대로 둘 거냐? 이렇게 문제 제기를 한 거죠. 처음 문제 제기를 했더니 이게 열흘 만에 답변을 주겠다고 했는데 갑자기 열흘을 미루더라고요. 그래서 난 이게 또 무슨 꿍꿍이 속에 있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 긴장해서 열흘을 기다렸더니 열흘 만에 답변이 왔어요.
와우.
총 20일 만에 답변을 준 거죠. 다행히 수정 요청한 대로 수정하겠다 이렇게 답변이 온 거예요. 천만 다행이긴 한데요. 어쨌든 이런 사소한 거 하나 고치는데도 이렇게 어렵게 지나는 <laughs> 과정을 통해서 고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지금 디지털 동작문화대전의 문제점이라는 거죠. 엉터리로 한번 만들면 참 고치기가 힘들어요. 근데 지역의 의견이나 다양한 요구 이런 부분을 제대로 반영해서 제대로 만들지 못하다 보니까 이런 일이 끊임없이 이제 반복되고 있는 건데요. 이제 한번 노량진 이야기 해볼게요. 제가 첫 시간에 노량진 지명유래 문제 있다고 했었잖아요. 잘못되었다. 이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게 또 시간이 또 다 됐는가 보네요. 오늘 그러면 이야기를 못하고 다음 시간에 이 노량진 지명유래라든지 다른 지명유래 잘못된 이야기 이런 거 한번 묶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 한번 기대해 주십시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안녕.